안녕하세요. 너무 늦은 시간 아니면 너무 이른 시간에 카톡을 보내면 상대방에게 불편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카카오톡 예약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카카오톡 채팅창에서 플러스 기능을 누르시면 이렇게 보라색 예약 메시지가 보이실 거예요. 클릭을 하셔서 내용을 작성해 주세요. 그리고 일시도 선택해 주시고요. 오전 몇 시에 예약 기능이 가면 좋을지 저는 8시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미리 알림은 조르디가 나에게 메시지를 발송하기 전에 보내주는 알림 메시지예요. 저는 받지 않음으로 선택을 할 거예요. 그리고 등록하기를 누르면 예약이 끝났습니다. 그런데 내가 예약을 제대로 보냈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? 자, 플러스를 다시 눌러주시고 예약 메시지를 들어가시면 예약 목록 보기가 있으실 거예요. 클릭해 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대기 중인 예약 메시지가 보이시고 선택을 하셔서 수정도 가능하세요. 11시 이렇게, 그리고 저장. 오른쪽 위에 세 개의 점을 클릭하시면 내용을 복사하거나 메시지를 삭제하실 수 있으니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쉽고 재미있는 스마트폰 세상 오케이 옥쌤이었습니다.